남구학산문화원의 여러 이제 펀빌리지 그런 학생들의 활동하는 걸 조금 다르긴 하지만 저희도 조금 다르게 취재를 하고
어, 왜 인기가 있는지나 아니면은 어떤 점을 좋아하는지나 이렇게 다양하게 저희가
펀빌리지의 취지 같이 이야기하는 그런 계획을 잡았, 잡았습니다.
그 야간 자율인데 강제로 시키는 게 좀 짜증나서.
확인하고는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요즘 어른들이 어른들이나 뉴스도 보면은 컴퓨터 중독, 스마트폰 중독 해가지고 각종 중독이라면서 뭐라고 많이 하는데 그거 그것들을 보는 시간 못지않게 우리도 많은 활, 취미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 각종 구조 그 동아리에 들어가서 나는 무엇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활동하는 걸 보여줌으로써 청소년들이 스마트폰 못지않게 많은 활동을 한다는 걸 보여주고, 보여주고 싶습니다.
밥은 콩알만큼 주고 솔직히 급식비가 아깝다. 그리고 야간 자율인데 강제로 한다. 어떤 날은 정말 힘들고 피곤한데 강제를 해야 돼서 많이 힘들다.
영상의 제목은 없다면인데요. 저희가 어, 기획 의도로서는 지금 저희 주위에 당연하게 존재하고 있는 것들을 어, 사람이나 사물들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것으로서 주제를 당연함의 소중함과 현재의 삶에 대한 감사로 잡았습니다.
어, 다큐식으로 영화식으로 만들 건데요. 약간 다른 게 뭐냐면 저희도 그런 외국인 분과 교감을 하기 위해서 그거에 그러니까 오시면서 외국인 근로자들이 한국에 오시면서 힘드시게 일하시고 돈 버시는 거를 저희가 이제 거기에 비슷한 노래를 저희가 직접 불러서 거기에 직접 삽입도 하고, 그리고 거기에 맞는 저희가 이제 외국인들이 뭐, 뭐 우리를 우리를 무시하지만 뭐
그걸 그걸 인터뷰하는 거야.
이걸 왜 인터뷰를 해?
해봐, 플레이해봐, 플레이해봐.
싫어.
아, 왜?
싫어.
아, 진짜. 맞아. 모두의 마블 재밌나요?
재밌어요.
모두의 마블 재밌어요?
재밌어요.
얼마나 재밌어요?
하늘만큼 땅만큼.
어. 입소문을 듣고서 한번 설치했더니 한 친구 한 열 명쯤이 한 번에 클로버를 보내주더라고요. 우선 실시간으로 다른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말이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지역사회 탐구반을 운영하시면서 느끼셨던 애로사항들.
애로사항은 딴 게 아니라 학생들이 매년 바뀌다 보니까 예전에 문화재 탐구하는 거는 실제 방과후 학습을 했었어요. 그래갖고 어디 여행을 간다 그러면 기본적인 건축사부터 해갖고 문화사를 다 공부를 하고 가갖고 좀 쉽게 진행할 수 있었는데, 예, 얼마 전에까지 계속했었던 거는 이제 책 발간 작업이었었는데 학생들이 수시로 바뀌어요. 그러다 보니까 맥이 끊어져 갖고 연결이 안 돼 갖고 좀 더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발전적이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번에는 조금 학생들이 좀 더 흥미를 가질 뭐 스마트폰으로 하게 되면은 좀 더 기동력도 있고 학생들도 더 몰입돼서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건 한번 배워두면 기술이라는 건 그런 것 같아요. 한번 배우면은 죽을 때까지 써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젊었을 때 배웠으면은. 그래갖고 좀 새로운 기기 갖고 좀 흥미를 좀 더 높이면서 재밌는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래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저 지금 무슨 게임 하세요?
롤과 사퍼.
아, 저 혹시 브론즈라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네.
혹시 별명이 피카츄 닌자가 사실인가요?
그러시면 안 되죠 지금. <laughs> 다시 또 보는지 이주 지금 어디서.
반에서 대충 몇 퍼센트의 학생 정도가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하는 것 같나요?
반 이상이 리그 오브 레전드 하는 것 같아요.
해줘야 될 수 있는데요. <laughs>
해서 만들 게임이라 그랬어요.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